네, 안녕하세요. 복지왕 TV입니다. 오늘은 18세에서 49세 10부제 백신 사전예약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8세에서 49세 연령층 일반 접종 사전 예약이 시작되었습니다. 03년생부터 71년생까지 해당하고요. 2021년도 기준 03년 12월 31일 출생자까지 18세입니다. 18세에서 49세 연령층은 연령순으로 구분하지 않고요. 개별적으로 사전 예약을 합니다. 10부제 예약이고 8월 9일 20시부터 8월 19일 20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접종 일시는 8월 26일부터 9월 30일 사이에 맞고요. 화이자 또는 모더나를 맞게 됩니다. 8월 9일부터 19일까지 10부제 사전 예약 들어가고요. 사전 예약 시간은 매일 20시부터 그 다음날 18시까지입니다. 10부제 사전 예약 기간에는 주민번호상 생년월일 끝자리와 동일한 날짜에 20시부터 그 다음날 18시까지 예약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1989년 1월 3일에 태어난 사람은 끝자리가 3이기에 13일 20시부터 14일 18시까지 예약이 가능하죠. 표를 보시면 쉽게 이해될 거니까 표를 보시고 달력에 적어둔 다음에 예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날에 예약을 놓쳤다면은 연령별 추가 예약 기간이 따로 있습니다. 36세부터 49세는 8월 19일 목요일에 예약하시면 되고요. 18세에서 35세는 8월 20일 금요일에 예약하시면 됩니다. 18세부터 49세 다 합쳐서는 8월 21일 토요일에 예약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번에도 사전 예약 기간을 놓쳤다면은 8월 22일부터 9월 17일까지 예약이 가능합니다. 8월 22일부터 9월 17일까지는 모든 대상자에 대한 추가 예약, 취소 후 예약 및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세상 일이라는 것이 참으로 요지경이기 때문에 최대한 변수를 줄이기 위해서 미리 예약하면 좋을 것 같네요. 이번 10부제 예약 대상자는 1615만 명가량입니다. 18세에서 49세 인구는 2270만 명이고요. 그런데 의료인, 사회 필수 인력, 예비군, 교사 등 500만 명은 우선 접종하였기에 이번에는 1615만 명만 맞게 되는 거죠. 이전에는 휴대전화 본인인증, 공동금융인증서 통해서 본인인증을 받았지만 오늘부터는 카카오, 네이버, 패스를 이용하는 간편 인증도 가능합니다. 대리 예약, 다중접속 불허하니까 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고요. 댓글에 사전예약 누리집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많이들 놓치지 않고 신청하셨으면 좋겠네요.